새 부품으로 고치는 줄 알고 사고 난 차를 맡겼는데 알고 보니 중고 부품이었다면 얼마나 황당할까요? 일부 수리업체의 얌체 행태가 여전합니다. 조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11월 사고로 폐차 직전까지 갔다가 수리받은 차량입니다. 새 부품으로 교체했다는 인터쿨러, 먼지 낀 당시 모습으론 한눈에도 중고 부품입니다. 역시 함께 교체된 차량 밑면의 서스펜션은 아예 녹슬었습니다. 70여 가지 부품을 교체한 이 차는 라디에이터와 에어컨 관련 장치 등 주요 부품이 절반 넘게 중고로 수리됐습니다. 열었을 때 자동 고정돼야 할 보닛이 지지대 고정 방식으로 바뀐 걸 수상히 여긴 차주인이 발견했습니다.
그냥 본네트에다 손을 띄었는데 본네트가 제 머리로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 차가 아니라는 거를 확인을 해서 모든 이제 부품을 다 확인을 해본 거죠.
당연히 새 부품으로 수리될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은 겁니다. 수리업체 측은 새 부품으로 고치면 수리비 보상 한도인 600만 원을 100여만 원 정도 넘겨 이처럼 수리했다는 설명입니다.
정품을 다 쓰고 하면 저희가 버는 돈이 없어요, 거의. 그 내에서 최대한 차를 수리하려고 했던 것 부분이지.
하지만 견적서에는 모두 새 부품을 쓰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. 확인이 없었다면 중고로 수리된 걸 모른 채 넘어갈 뻔한 상황입니다. 결국 차주인 홍 씨는 보험금 600만 원을 환불받아 다른 수리업체에 다시 수리를 맡겼습니다.
손상이 돼도 다시 썼거나 아니면 그 중고부품, 큰 부품들은 저희가 인상이라고 볼 수 있죠, 사실. 약간 저희가 볼 때도 좀 너무했다 싶을 정도로 조금 수리가 미비했죠.
지난달 부산에서도 중고 부품을 새 것으로 속여 외제 승용차 수리비로 600여만 원의 보험금을 가로챈 공업사 대표가 검거되기도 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같은 피해를 나중에라도 적발할 수 있도록 사전 견적서를 반드시 보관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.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.